와, 프라자혼덴 오늘 저 하마리 존나 타가 오늘 구슬 해야 되는데 씨발 그 프라자혼덴 또 이거 슬로트 이벤트라 가지고 슬로트를 돌리는데 한 마리 존나 다 봐라. 와, 50에 불더라고 900가까이 가보다. 그러니까 프리미엄으로 요 각 체리나 북이 설 때 여기 불 딱 들어와가지고 이 루프 탔는데 한 개 왔다. 북이 와가지고 초도끼가 올 수 있고 한 마리도 전화 탔으니까 카라장 뭐 오겠는데 백직장님은 지금 아침에 4,000매 오바다. 지금 4,000매 오바. 카나장이냐 초도끼냐 과연 아니겁다. 보감 없나 오늘 한번 뛰어도 개이 씨발놈아 카나장이나. 아, 족같. 야, 초도끼 올라올 수 있는데 딱 다이가 지금 딱 그 다이인데 족같은 안 오네. 야, 존나게 열받는다 지금. 구슬은 좀 많이 당겼네 오늘은. 오네가이시마스.